네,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통기타 이야기 타임머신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제6강에서는 토요일 밤에라는 곡을 가지고 A 코드와 D 코드, 그 다음에 E 코드, 이렇게 세 가지 코드로서 연주를 하는, 코드도 잡고 어떻게 잡고 또 코드 이동하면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런 강의를 했었고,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D 코드와 G 코드, 그 다음 A7 코드, 이 세 가지 코드로 가지고 노래를 할 수 있도록, 자, 지금부터 저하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D 코드는 지난번 잡아보셨죠? 자, 지난번에 이어서 제일 밑에 것이 6번 줄입니다. 위에 게 1번 줄이고, 자, 1번 프렛, 2번 프렛, 3번 프렛, 이게 프렛이 나눠져 있죠. 자, 그럼 D 코드는 구성음이 레, 파, 샵, 라가 됩니다. 자, D 코드를 손가락, 요건 손가락 번호지요. 자, 1번 손가락, 2번 손가락, 3번, 4번 손가락입니다. 1번 손가락을 3번 줄, 2번 프렛에 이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2번 손가락을 1번 줄, 2번 프렛. 그 다음 3번 손가락을 여기 2번 줄, 3번 프렛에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으면은, 그리고 6번 줄에는 요 꼽표를 해놨죠. 6번 줄은 소리를 내지 말라는 뜻입니다. 6번 줄은 왜냐하면은 구성음이 레, 파, 샵, 라인데 6번 줄은 미가 되죠. 개방형이. 그래서 미 소리는 불협화음이니까 소리를 안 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6번 줄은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뮤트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면은 기타 전체 화음이 레, 파, 샵, 라, 레, 파, 샵, 라라는 소리가 어우러져 나옵니다. 그래서 D 코드는 레, 파, 샵, 라다. 구성음이. 그렇게 해서 자, D 코드를 이렇게 잡고 리듬을 쳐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걸 더 빨리 못 잡을 경우에는 이렇게 한다고 했죠. 손가락을 분리해서 먼저 1번 손가락 잡고, 그 다음 2번 손가락 잡고, 3번 손가락 잡고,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나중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G 코드. G 코드는, 자, 요것도 1프렛, 2프렛, 3프렛, 4프렛입니다. 근데 3번 손가락을 6번 줄 3번 프렛에 잡고, 6번 줄 3번 프렛에 이렇게 잡습니다. 3번 손가락을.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을 5번 줄 2번 프렛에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1번 줄 이렇게 잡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6번 줄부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잡습니다. 이것이 정 곤란하신 분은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이렇게 2번 손가락, 1번 손가락, 새끼손가락 밑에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될 수 있으면은 요 폼을, 요 손가락 폼을 3번, 2번, 1번 손가락 폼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 넷. 알겠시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목에 탁 이렇게 잘 안 될 때는 6번 줄 먼저 잡고 5번 둘, 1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순서로 잡다가 나중에 이렇게 한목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잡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A7 코드. A7 코드는 자, 2번 손가락을 4번 줄 1번 프렛, 2번 fret입니다. 그죠? 2번 프렛, 4번 줄, 2번 fret에 이렇게 2번 손가락 잡고 3번 손가락으로 2번 줄, 2번 프렛 이렇게 잡은 것이 A7 코드입니다. 자, 그저께 6강에서 A 코드는 이렇게 잡았죠. 4, 3, 2 하고 이렇게 잡았죠. 그죠? 이렇게 세 개 나란히 요게 중간에도 잡고 이러면 A 코드인데 A7 코드는 요걸 건너뛰고 이렇게 두 개의 4번 줄과 2번 줄을 이렇게 두 개 눌린 것이 A7 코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씩 잡을 수 있겠죠. 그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한목에 이렇게 탁 잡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코드 이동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코드 이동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D 코드, 그 다음에 G 코드, A7 코드, 그 다음에 다시 D 코드. 예, 요 순서대로 이렇게 계속 돌아가면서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A 코드 D 코드 잡으시고 다운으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G 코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A7 하나, 둘, 셋, 넷, 둘, 둘. 그 다음에 또 D 코드 하나, 둘, 셋, 넷, 둘, 둘. 다시 G, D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G 코드 하나, 둘, 셋, 넷, 둘, 둘. 그 다음 또 A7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 D 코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네, 이렇게 이제 코드 이동하는 것을 연습을 해주시고, 이게 원활하게 안 될 때는 아까 제가 어떻게 한다 그랬죠? 하나씩, 손가락 하나씩 이렇게 분리해서 잡을 수 있다 그랬죠? 그렇게 연습을 하다가 한목 잡겠습니다. 자, 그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D 코드 할 때 하나, 둘, 셋, 넷, 둘, 둘. 그 다음 G 코드 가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그 다음 다시 A 코드 A7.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D 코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예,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자, 그러면은 조개 껍질 묶어라는 곡을 자, 같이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조개 껍질 묶어. 자, A, D 코드 좀 잡을 줄 아시겠죠? 자, 이 조개 껍질 묶어 코드를 보면서 같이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코드는 A, D, G, A7, D 코드 이렇게 연속이 됩니다. 그죠? 자, 한번 보세요. D 코드. 하나, 둘, 한 목에 셋, 넷. 하나, 둘, 셋, 넷. A7, A7, 둘, 셋, 넷. D, 둘, 셋, 넷. 요게 한 패턴입니다. 그럼 요게 계속 이어집니다. 노래가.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시작. 조개 껍질 묶어 G A7 그녀의 목에 걸고 D 둘, 셋, 넷. 물가에 마주 앉아 G 둘, 셋, 넷. 밤새 속삭이네 D 둘, 셋, 넷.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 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질 않네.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둘, 셋, 넷. 예, 이렇게 조개 껍질 묶어 이제 연습이 되겠죠. 이것이 어느 정도 원활하게 됐을 때는 자, 우리가 어떻게 노래를 하면서 연주를 할 것인지, 자, 다시 저하고 같이 8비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조개 껍질 그 주법은 이렇습니다. 딴짜각 깐짜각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전주택으로 D, G, A7, D 이렇게 한 패턴을 한 줄을 연주를 하고 난 다음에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이 코드가 노래 끝날 때까지. 자, 1절만 같이 해보겠습니다. 올 여름 되면 이제 친구들과 또는 가족들과 야외로 또는 바다로 산으로 놀러 가겠죠. <laughs> 그럴 때 빨리 배워가지고 기타 가지고 들고 가서 이 노래 같이 한번 불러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개 껍질 묶어 해보겠습니다. 1, 2, 시작. D, G, A7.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질 않네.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라. 네, 이렇게 조개 껍질 묶어 D, G, A7, D 요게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겠죠. 예, 한마디마다 옮기는 그런 연습을 해서 올 여름에는 가족들과 친구들과 바닷가에 가서 조개 껍질 묶어 노래를 한번 불러보는 좋은 시간을 갖도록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즐거운 시간으로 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래하는 통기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